네, 안녕하세요. 오늘 레슨 5 동명사 point 42 들어갔는데요. 자, 오늘은 현재 분사와 동명사의 차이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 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가 이 정도 공부를 했으면은 현재 분사와 동명사가 동일하게 형태가 동사 원형 플러스 ing인데 어떤 경우는 동명사로 해석을 하고 또 다른 경우에는 현재 분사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기실 수 있거든요. 자, 오늘 그 부분을 좀 명확하게 정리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문을 한번 볼게요. Someone is waiting. 자, 누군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비동사 플러스 ing인데 someone이 waiting 하고 있죠. Someone에 대한 설명이죠. 뭐뭐 하고 있는, 기다리고 있는 현재 분사입니다. 물론 현재 진행형을 만들어주는 현재 분사이고요. For you, 당신을 말입니다. 기다리고 있는데 in the waiting room, 대기실, 대기실. 여기 waiting은 기다리는 방이지만 이 room을 꾸며준다 그래서 무조건 현재 분사가 아니고요. 여기에서는 동명사예요. 자, 왜 그러냐면 자, room이 waiting 하는 게 아니죠. 자, 잘 생각해 보면서요. 자, 방이 기다리는 게 아니죠. 그냥 다만 방은 대기를 위한 방이죠. 그럼 대기, 기다리는 것을 위한 방, 기다리는 것에 해당되죠. 그래서 waiting은 뭐뭐하는 것, 바로 동명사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room을 수식하는 게 아니죠. room에 대해 설명하는 게 아니에요. Room이 기다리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기다리는 거죠. 그러므로 room은 단순하게 대기를 위한 방 이렇게 돼서 waiting은 대기라고 하는 명사로 사용된 겁니다. 그러므로 동명사죠. 자, 밑에 볼게요. 동명사와 현재 분사는 둘 다 동사 원형 플러스 ing의 형태이지만, 자, 밑줄 그을까요? 동명사는 명사의 역할을, 그리고 현재 분사는 형용사의 역할을 한다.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요. 자, 우리 박스에 나와 있는 우리 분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동명사는요, 문장에서 명사적으로 사용되니까 주어 또는 목적어, 보어 역할을 다 해주는 겁니다.
자, 예문을 볼게요. My plan is, 나의 계획은 is, 이다. 그럼 뭐뭐이다 뒤에 나온 주어에 대한 설명 보어가 되죠. Driving, 운전하는 것. 나의 계획은 운전하는 것, 뭐뭐하는 것, 어디를? Along the beach, 해변을 따라서. 그러므로 동명사죠. 자, 우리 오른쪽 현재 분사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비동사와 함께 써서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는 경우가 있고요. 자, 의미는 뭐뭐하는 동안이란 뜻이고요. 뭐뭐 하는, 야, 뭐뭐 하고 있는. 자, he is, 그는 이다. driving, 운전하고 있는 중이다. 이 현재 진행형이죠. 그러면 driving, 누가 driving 하죠? He가 driving 하죠. He에 대해서, 주어에 대해서, 명사에 대해서 driving, 운전하고 있는 을 설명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운전하고 있는 게 누가? 그가 운전하고 있죠. 이와 같이 명사를 수식하고 있으니까 형용사적인 기능을 하는 것. 바로 이게 현재 분사예요. 아주 간단하게 현재 분사로 사용될 때 뭐뭐 하는, 동명사로 사용될 때 뭐뭐 하는 것, 이렇게 구별하시면 되는데요. 자연스럽게 내용을 보면서 문맥을 통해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동명사 그 아래 나오는 2번 잠깐 볼게요. 쓰임 뒤에 오는 명사의 목적이나 용도를 나타낸다. 자, 뭐뭐를 위한, 뭐뭐로 사용되는. 자, a sleeping bag 볼게요. bag은 가방입니다. 자, sleeping, 잠자는 것을 위한. 자, 뭘 나타내죠? 목적이나 용도를 나타내니까 여기에서는 bag이 잠을 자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잠을 자죠. 그러니까 bag은 sleeping이 bag을 수식해 주는 게 아니고 다만 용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bag을 수식하는 게 아니라 용도를 나타내니까 명사적, 잠자는 것, 이게 중요해요. 잠자는 것을 위한 가방이다. 그래서 침, 낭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동명사, 목적이나 용도를 나타낸다. 그럼 오른쪽에 보세요. 명사를 수식해준다 그랬습니다. 뒤에 오는 명사를 수식하며 명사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낸다. 명사를 설명해 주는 것은 이 형용사로 사용되는 현재분사. A sleeping baby. 똑같은 sleeping baby인데 잠자는 아기예요. 누가 자죠? 아기가 자고 있죠. 그러니까 아기를 수식해주는 말이에요. 얘는 뭐다? 바로 현재 분사다. 네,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자, 하나로 정리하세요. ing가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 현재 분사는 뭐뭐 하는, 이것만이라도 정확하게 기억하시고 지속적으로 문장을 보면서 이해하시다 보면 쉽게 여러분들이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자, 문제풀이 통해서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문제. His habit is. <clears throat> 그의 습관은요, is, 이다. Biting 물어뜯다죠. 깨물다, 깨무는 것, his nails, 그의 손톱을. 그러므로 뭐뭐하는 것, 동명사. 2번 She is blowing. 그녀가 불고 있다. 누가 불죠? She에 대한 설명이죠. Blow 하고 있죠. 현재 분사, 바로 현재 분사, 형용사적인 역할을 하고 있죠. 물론 진행형이고요. A balloon, 풍선을 말입니다. 3번 They called, 그들은 불렀다. Him, 그를 walking dictionary. 자, walking dictionary. 자, 걸어 다니는 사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Walking dictionary. 걸어 다니는 사전이다. 자, 그러면 사전은 사전인데 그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걸어 다니죠. 그러니까 walking, walking dictionary. 그러므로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 그러므로 현재 분사. 4번 She bought, 그녀가 샀다. A new, 새로운 washing machine. 자, washing이 세탁이고요. 세탁을 위한 용도가 나왔죠. machine, 기계다. 그러면 동명사가 되는 거죠. 자, 5번 The best part of my job. 내 직업의 가장 좋은 부분은 making, 만드는 것이다. 만드는 것, 동명사죠. People, 사람들을 laugh, 웃도록입니다. 자, 스텝 2로 넘어갑니다. Look at, 보세요. The dancing girl. 춤추고 있는 소녀, 뭐뭐 하는 소녀. 이렇게 됩니다. 자, B번 볼게요. The girls were wearing, 그 소녀들은 입고 있었다. 그러니까 신고 있었다죠. 신발이니까 were wearing dancing shoes. Dancing shoes. 무용화예요. 자, dancing, 춤추는 신발이 아닙니다. 신발이 어떻게 춤을 춥니까? 무용화, 무용을 위한 신발, 동명사예요. 자, 이 A번은 현재 분사, B번은 동명사. A번은 뭐뭐 하는 현재 분사, B번은 무용화, 무용을 위한, 춤추는 것을 위한 용도를 나타낸다. 2번 볼게요. His favorite pastime. 그가 좋아하는 <clears throat> 취미는 is, 이다. Taking pictures, 사진 찍는 것. 사진 찍는 것. 동명사죠. 이럴 땐 B번 The man is, 그 사람은 is taking, 찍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찍고 있죠. 그 사람에 대한 설명, 현재 분사, 형용사적으로 사용된 거죠. 물론 진행형이고요. Taking pictures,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3번 The boy is wearing, 그 소년은 is wearing, 입고 있습니다. A swimming suit, 수영복입니다. 수영복.
B번 The swimming boy, 수영하는 소년은 is my brother, 내 동생이다. 남동생이다. 자, 앞에 나온 swimming suit는 동명사, 수영복이고요. B번은